픽업 완료. 루이, 일로 와봐. 오.
Just dance with me all night. 'Cause baby,
Find it for me. But in the morning vista, I hear your gentle whisper.
아, 저기도 벤치가 길이 있구나. 저기는 뭐지? 여기 사람 많이 다닌다.
Watching the sun ain't
이거 하나 먹어볼까? 응. 연세 생크림이야.
Don't but lovely day, 'cause I don't belong to you.
아, 또. 멍부추가 아니야.
Guitar, but still I will remember,
먹을래?
remember you. The smell of your lovely dew, taking me. I write a song for two.
진짜 대박이야, 여기.
나 가면 루 일어나. 가져와.
어, 너 거기 있어. 헐, 미쳤다. 소중한 네잎클로버 제가 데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또 있어. 이 친구는 살짝 이파리가 먹혔어. 벌레씨한테. 벌레씨 네잎클로버를 먹으면 어떡해요. 그래도 귀여워. 어, 초점 잡힌다 이제. 또 있을 것 같아. 또 있을 것 같아요. 네잎클로버는 한 곳에 모여있거든요. 진짜 신기하다. 네잎클로버. 어, 여기 또 있다. 그럴 줄 알았어. 네잎클로버는 모여있는 곳에 모여있지. 아, 근데 너무 애기다. 미안해. 애기 행운. 귀여워. 얘 엄청 조그매. 원래 네잎클로버가 이렇게 쉽게 찾는 건가? 이제 이 정도면 됐나봐. 욕심 부리지 말래. 데리고 가자.
<laughs> 귀여워. 짜잔. 치킨이 나왔어요. 이거는 크리스피랑 양념 반반으로 시켰어요. 젤리가 좀 크려달라 해서 디저트를 새로 사왔어요. 간식. 어머? 젤리를 좀 물어 꺼내요. 이거는 총 스물네 봉. 스물네 봉이 들어있고 롯데샌드. 제가 샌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딸기 맛이 있더라고요. 아, 이건 이렇게 돼 있다. 이거는 따로 같이 먹는 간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섯 개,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. 우리 털 좀 빗고 나갈걸. 그냥 나갔더니 털이 꼬불꼬불하잖아, 그치? 우리 애기 털 좀 빗고 나갈 걸 그랬다.
오셔서 발랐나요?
네, 발랐어요.
저, 저번에 뭐 먹었지? 짜파구리.
대신 원. 오, 오, 진짜 맛있다. 이거 잡았어?
응.
어, 속도는 잡았어. 나 근데 공식 홈페이지도 안 팔아.
그러니까 어, 내가 봤을 때 단종인 것 같아.
헐. 아니면 그런 데 있지 않을까? 막 편집숍 같은데 우연히 지나가다 발견할 수 있어, 우리가.
근데 그러면 유통기한이 이미 그거 된 거 아닐까?
아,
그럴 수 있어.
그럴 수.
딴 걸 찾아봐, 향을.
음. 향기가 어떤데?
그게 약간 사과 향이야. 사과랑 커피, 커피 이런 향이.
음. 아.
어, 내가 그냥 사줬는데 내가 그 향이 인생 향수야.
음.
그래서 그 뒤로도 계속 그걸 샀었어.
그거 대학생, 응, 향 선물했던 거 기억나.
어, 대학생 때 너가 사준 거야. 인생 향수였지만 거의 바로 단종된 거.
근데 왜 좋은 게 단종될까?
근데 그게 나는 진짜 좋았거든.
응, 응.
그리고 그게 뿌리고 나서 그 잔향도 되게 좋아하는 거야. 꿀잠 자겠어.
찍어야 돼. <laughs> 찍어야
알겠지 뭐.